와, 라이트본을 드디어 쓸 날이 왔다, 또. 어? 이거 사자마자 높프돼가지고 약간 스트레스였는데, 요번에 아리스 이스킬 쿨타임이 모든 구간에서 1초인가? 어, 줄었죠? 불루 먹으면, 이제... 옛날만큼 사긴 아니어도, 뭐, 조합에 따라 쓸만할 텐데, 특히나 요판... 상대 CC기가 이제 프랭코궁 정도만 신경이 쓰이기 때문에, 한번 해봐야지 음, 알려주면서? <laughs> 버프. 아 근데 아니 요즘 그게 제가 약간 그.. 언어의 한계가 있나봐 요즘 막 그래서 말을 좀 다양하게 하려 하는데 자꾸 뭐만하면 꿀빨자 하고 그래서 얼마전에 그 꿀빨자 한것도 내 간만에 쓴 용어야 이제 언어적으로 좀 다양화를 자, 하리스 처음엔 들교하지 마세요. 1렙 들교 최악이어서. d away. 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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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5 5 5 5 5 t 5 h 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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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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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혹가다이 하리스로 중간에 평타 안 치면서 왜 평타 이스킬이 안 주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중간 중간에 이 스킬을 쓰셔야 그 타임이 줍니다 사레 비전 보고. 아 사나이네 사레벨이 지금 어 사레벨인데 이런 게 약간 센스인데. 사레벨이라 이미 안됐거든요와 너무 아까워 아, 건무아히다간 너무 아깝다. 아, 너무 아깝다. 아, 너쿨아이다어서쿨 아깝다. 이 너무 아깝다. 아, 너무 체감상 옛날 사기 시설은 아니야 확실히. 언제 못혔는데 로밍력 괜찮고. 풀감신 일단 가야 될것 같아. 무조건. 지금처럼 평타 치기 전에 평타 이스 평타. 아, 평캔 느낌으로 평타 캔슬 느낌으로 딜이 들어가는데? 모션이 캔슬돼서 추가 딜을 넣을 수 있거든요 요거 고수만 쓸수 있는 고수만 쓸텐데 블루버프 확실히 너프받으면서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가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이속이 지켜 있나 b 어, 나쁘진 않은데 죽어버리는 바람에 확실히 이전에 비해 그 너프 이번에 버프받기 전에 비해서 이스가 조금은 더덜 답답해요 나쁘지 않은데? 어, 쓸만해진 것같아아왜 하나비가 잘 크니 와우 <놀람> <비가 잘> <놀람> An 는 n e m y h 뭐야? 자 하리스 하니까 오 n 가 들어오네요. 그리고 하리스는 s b e 오오야야풀 야, 많이 주는데 많이 줄었는데요? 진심 괜찮다. 방금 그 아리스 옛날 모습이 좀 보였어. 오야 펜타 안 돼. 펜타 안 돼? 펜타니 설마? 아. 야왜 제주 내가 부렸는데 펜타는 제가 먹어. 아좀 억울해 방금? 아니, 블루 뺏어 가면서 고생 딸피 맞는 거 나고? 아, 이 원딜 메타가 진짜 법사를 참 그렇게 만들어. 측은하게 만들어. t h 얘가 진짜 좋은 것중 하나가 딜은 좀안떠딜 자체는 이제 다른 법사에 비해 좀 밀리는데 유틸성 때문에 막 확정 CC 맞고 이런 거 아닌 이상 되 안정적이죠? 와 아또 끌려 내가? 또또또 또, 또 킬은 제가 먹어. 아오! CC 내가 납 뺐는데 아 억울해. 나 억울해. 나 억울해. 아. 아. 아... 아... 진짜 못해 먹겠다. 아... 아니 <laughs> 하리스 장점 활용은 내가 있는 데왜 자꾸 길량도 내가 많잖아 왜 자꾸 저 친구가 먹는 거지 레드 버프 나 확실히 좋아 <laughs> 이번에 버프 받은 게 체감이 커요 체감이 되고 맞아 <laughs> 불쌍하냐 가정가나? 혼자 버프 못받못먹으니까사냥아니에서사아 사냥. 먹혔어 케이드케이드 끌고왔다 갔다 이걸 로와 피하고 어? 뭐야 내즈벨 버프없이 이정도면 상타치

확실히 바텀 처음에 킬먹으니까 편하다 게임이 하리스는 궁이 그 깔린 위치에는 상대가 느려짐이 걸리고요 그 위에서 이 스킬을 사용하면 사용한 다음에 평타를 치면 이 스킬의 쿨타임이 감소합니다 oh, 다이브는 안될까 <목소리> 방금처럼 궁 깔고 이스 평타 중간중간에 포탑이나 이런거 치면서 적이 없으면 포탑이나 미년 치면서 풀 감소 좀 시켜야 되고 탑 로밍도 한번 가져야될것 같긴 니다 <목소리> 이때쯤? 그 아, 당뺄걸나이스뭐하려한 아, <laughs> 거야 방금. 약간 상대 끌고 오는 낚시하려다가. 언안공이스 그래도 완벽히 상대 끌고 왔네요. 많이 줘. 버프가 확실히 이스풀 버프를 받다 보니까 체감이 좀 돼요. 근데 뭔가 이 스킬 쓴 다음에 평타 칠 때. 상대한테 평타 칠때 이거 스킬 모션이 어캐가 약간 그 뭐라 하지? 줄 같은 게 생겨 가지고 걸려도 <laughs> 저 도망가는 거봐 <laughs> 좋죠 그렇죠? 그렇죠. 방금 약간 안젤라 이스 같은 뭐야? 내 그런 느낌이에요. 줄 그런 게 생겨서. 그, 하리스는, 진짜 중요한 게, 이 코어로 바로 흡혈템 올려야 됩니다. 이거 없으면 하리스는 하리스가 아니야. 할게 없어. 이거 무조건 가야 돼. 뭐야, 이거? 빼는 게나은 아나전 2원딜인데 이기고 와... 가자 그냥 있어 나왜 킬이 없어 자꾸 이렇게. 진짜 원딜 메타여서 그런지 몰라도 킬이 정말 안 들어온다 내거 먹을 생각은 아니었네. 근데 괜찮네요. 채 막... And 어, 뭐야, 나, 나체채 확실히 좋아. 마샤, 진짜 상황에 맞춰서. 너. 아, 이 쌍... 아, 왜 방금? 어 나이스... 아니, 방금! <laughs> 방금 이스가왜 그렇게 나갔냐면 <laughs> 이어폰을 끼고 게임을 하는데 이어폰을 손에서 뺐어, 아니 귀에서 빠지면서 이어폰까지 넣, 귀에 집어 넣으면서 게임을 했는데 그러다가 타겟팅을 뚫었다. 이리스를. 와라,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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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와라 다 와라 다 와라 다 와라. 다 와라, 다 와라. 유동배는 그게 안할 거야. 살려줄 수 없네. 와 재밌겠다 완완. <laughs> <laughs> 야 완완 <완> 이거. <laughs> 솔직히 이거는 너무 재밌겠다. 와, 이거 그 하리스는 혹시? 이거 너무 좋아졌 이거 그냥 요즘 법사 할거 많이 없잖아요. 아, 끝나냐? 이게 할거 많이 없잖아. 이런 상황에서 이제 파샤... 다음 정도로 갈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 많이 좋네요. 많이 좋아. 딜량도 되게 높을 거예요. 53,000 분. 이 로밍력이 일단 좋잖아, 하리스가 근데 거기다가 이제 이 스풀도 줄어서 그냥 쿨감신 나오고 버프 받으면 그냥 가는 데마다 킬이야.